오빠 우리 무슨 사이예요? 이거를 물어봤다는 것 자체는 여자를 헷갈리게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피디님들, 여자가 되게 어장관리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어장관리 많이 한- 하지 않아요, 여자들이?
어, 여자들도 물론 하는데 남자들도 저는 어장관리하는 남자들 은근히 많이 봤는데 주변에 있어요? 어장관리하는 남자 지인이나 친구 중에?
아, 저는 남자들이 어장관리 한다는 건 좀 처음 들어봤어요.
아, 저는 많이 봤어요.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진행하면서도 나한테는 굉장히 그런 회원이 아닌데 이 여자한테도 이 여자한테도 약간 조금 비슷한 행동을 했네 이런 후기를 좀 들을 때가 가끔씩 있거든요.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면 진짜 이런 행동을 하잖아요. 지금 연애하고 있지만 그런 행동 유형이 뭐가 있을까요? 그 행동 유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 남자가 진짜 여자를 좋아할 때.
어, 진짜 좋아할 때.
그러면 지금 어장관리를 한 거는 진짜 좋아할 때 나오는 행동들이 아닌?
그렇지. 어장 관리용이지 그거는. 근데 어장 관리가 아닌 찐사랑.
아,
나를 정말로 지극히 정말 온전하게 나 자체를 사랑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 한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 그럼 그런 게 있다면 실제로 이 남자 진짜 이 여자를 사랑하는 확률이 높다.
그렇죠. 진짜 찐사랑 지금 해봤잖아요.
네.
그럴 때 하는 행동들인데 첫 번째, 남자는 지갑을 아무 때나 열지 않아. 돈과 시간을 엄청나게 쏟아냅니다. 쏟아붓죠. 그렇지 않아요? 피디님 어때?
맞아요. 맞죠?
여자친구한테 돈 많이 쓰죠?
맞죠?
피디님도 많이 썼었죠?
썼었죠, 저요?
<laughs> 아, 그죠?
만날 때마다 뭐 선물을 주고 하죠.
얼마 정도 써요? 진짜 하루 만나면 데이트 비용?
한 십만 원?
십만 원? 피디님은?
그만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밥 먹고 참, 그러면은 밥 먹는 거, 뭐 영화 보는 거 그거 다 하죠, 본인이.
네.
차 마시는 것만 여자친구가 하는 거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데이트 코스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 하루에 세네 군데를 가. 그러면은 몇 퍼센트를 내요?
번갈아가면서 쓰긴 쓰는데 칠 대 삼 정도로
네. 그래서 비중이 칠 대 삼. 그래. 요새 남자들도 되게 돈에 있어서 철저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돈을 나보다 훨씬 더 많이 쓰는 거는 남자가 정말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없던 시간도 만들어내. 평일에도 만나지 않아? 끝나고?
맞아요.
아무리 피곤해도 만나러 가지 않아요?
무조건 만나요. 특히 썸 탈 땐 더 만나요.
그죠? 근데 어장 관리하는 여자한테 그렇게 해요? 가끔씩 만날 거 아니에요.
심심할 때.
그죠? 일주일에 몇 번 만나요? 여자친구.
저는 연- 연애할 때 매일 만났어요.
주말에
주말에만? 여긴 좀 오래된 연애라서 그런가? 처음에는 몇 번 만났어요? 처음에 막 연애 초창기.
평일에도 한 번은 꼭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평일에 그래도 최소 하루 이상은 시간을 냅니다. 그래서 돈과 시간을 무조건 투자합니다.
생각해보니까 돈보다는 시간을 확실히 쓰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럼요. 왜냐면 내가 걔한테 공을 들여야지 또 나한테 그만큼 마음을 열 거 아니야. 가끔씩 저한테 카톡에다가 이 남자 저 어장관리 하나요? 막 이런 거 연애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돈과 시간을 쓰지 않는 남자는 당장 끊어내시면 돼요. 두 번째입니다. 다른 남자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뭔 말이에요, 근데?
뭐 예를 들어 직장 동료가 카톡이 올 수도 있고 대학 동기가 여자한테 카톡이 올 수도 있는데 그걸 우연히 봤어. 뭐냐고 대, 엄청 화를 내. 화내죠. 그죠? 근데 내가 썸 타는 여자고 그냥 어장관리하는 여자야. 어떤 남자 만나든 상관 있어 없어?
상관없죠.
없지. 근데 내가 진짜 찐사랑인 여자가 그냥 진짜 대학 동기하고만 연락하고 회사 동기하고 남자가 연락해 신경 쓰여요, 안 써요?
신경 쓰일 것 같아.
쓰여. 그래서 엄청 예민해져요. 뭐야 이거 막 이러면서 화내고.
아, 남자도 그러구나.
그래서 그 화내는 거를 너무 싫어하면 안 돼. 얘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하면 아, 얘 진짜 나 좋아하는 거야. 질투야.
아, 남자도 질투.
남자가 질투 더 심하잖아요. 안 그래요? 남자 질투는 정말 무섭던데요. <laughs> 여자 질투 아무것도 아니던데요. 남자는 질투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질투하고 예민하게 구는 거는 백 퍼센트 나한테 찐사랑인 겁니다. 그걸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어떤, 어떤 사례예요, 그건? 약간
아까 얘기했듯이 뭐 예를 들면 회사 일로 남자랑 같이 차를 타고 왔을 수도 있고 가는 길에 데려다 줄 수도 있는데 집 앞에서 봤어. 노발대발 화 엄청 내는 거지 정말. 회사 동료인 거 알면서도 그냥 짜증 나는 거야. 남자랑 있는 거 자체가.
뭔가 알 수 없는 그 짜증.
그치. 그건 거죠.
화내기도 애매하고 혼자 화도 나고.
그렇지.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남자 만나는 거 자체가 그냥 싫은 거야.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아,
어장 걸리는 남자였는데 이런 경우에 그 남자 화를 냈거든요, 여자.
네.
이런 거
그냥 한번 하는 거 해본 거 아닐까? 연기 아닐까요?
아, 내 어장인데 왜?
어, 어, 그렇게 어, 관리하는 남자 중에 또 그런 거를 철저하게 하는 남자들도 있잖아요.
뺏기지 않기 위해서
계산적으로. 그런 사람들 헷갈리게 하려고.
구분하는 방법 어려, 어려울까요?
일단은 제가 뒤에 세 가지를 더 이야기해 볼 테니까 그걸 들어보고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스킨십에 있어서 꽤나 신중하다. 썸 타거나 어장관리하는 거는 스킨십이 굉장히 쉬워질 수 있어요.
어.
대놓고 뭐 뽀뽀해도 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정말 내가 얘가 너무 좋고 정말 소중하면 소중한 거 만지면 부서질까 봐 소중하게 다루잖아요. 만졌다가 여자가 괜히 싫어하거나 나에 대해서 또 그럴까 봐 이게 되게 조심스러워지는 거지.
아, 오히려?
어, 대신에 가벼운 신체 접촉은 계속 하고 싶죠. 뭐 손이 살짝 닿는다거나 길을 걸을 때 살짝 뭐 이렇게 포옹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그런 설레임이 있어요. 그래서 스킨십을 하는 과정이 조금은 느린 것 같아.
대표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가 나한테 되게 스킨십을 지금 조심스러운 게 느껴지나요?
네. 음? 느껴지죠. 그리고 나를 쉽게 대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딱 있는 거지.
그럼 여자들은 어때요?
그러면 조금 더 남자를 무겁게 보고 아, 이 남자가 진짜 나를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호감도가 좀 올라.
어, 올라가죠. 근데 여-, 너무 스킨십을 급하게 하면 여자들 입장에서 어, 얘 나 쉽게 봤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여자들은 하도 남자들이 스킨십을 안 해가지고 답답해하잖아요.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안 하면? 남자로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건 너무 소심해.
대표님은 남편분이랑 어떠셨어요?
저는 스킨십이 좀 빨랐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나이가 좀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제 성격이 진전이 되면 또 빠르게 또 확 이게 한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달랐는데 그래도 빨랐다고 하지만 되게 조심스러웠던 것 같긴 해요. 네 번째는 주변 지인들에게 자꾸 이 여자를 자랑스럽게 보여준다.
그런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남자들이 은근히 자기 여자를 숨기는 경우가 많아.
음, 되게 잘. 맞아요. 그 저도 맨 처음에 저희 남편이랑 연애할 때 한 달도 안 됐는데 회사 동료들을 자꾸 보여주고 뭔가 모임이 있을 때 자꾸 데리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야 이랬는데 제 친한 동생은 자기 남자친구랑 만나면서 한 번도 주변 지인을 본 적이 없대. 근데 결국엔 헤어졌거든요. 그 남자도 간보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몰래 비밀리에 만난 거지. 왜 우리 보면은 여자가 생기고 내가 이 여자랑 잘해보고 싶으면 엄마도 보여주고 싶고 막 다 보여주고 싶잖아. 그래서 내 걸로 만들고 싶잖아.
맞아요.
남자들은. 아무나 안 보여주잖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여자친구에 대한 존재를 명확하게 알리고 매번 보여주는 겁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여자의 입에서 오빠 우리 무슨 관계야? 라는 질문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뭔 말이에요?
애매하게 행동하니까 사귀는 건지 뭔지 여자가 모르는 거야. 어떨 때는 사귀는 것 같고 어떨 때는 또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얘 뭐야 사귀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 우리 무슨 사이예요? 이거를 물어봤다는 것 자체는 여자를 헷갈리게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아. 우리 사귀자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이 오빠랑 나랑 사귀고 있구나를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죠. 근데 뭐 이렇게 저한테 문의 오는 거 보면 이거 사귀는 거 맞나요? 이런 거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은 아예 썸이거나 어장관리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자친구랑 사귈 때 어떻게 했어요?
처음 사귀기 전에 저 말고 딴 남자랑 세 명이서 만나고 있었거든요.
음.
모임 같은 거, 모임 같은 거죠.
<laughs> 예.
모임 같은 거에서. 근데 뭔가 빨리 하려고 연락을 더 열심히 쳐서 확신을 더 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만나면서 오빠 나랑 무슨 사이야? 이런 얘기 한 번이라도 물어봤어요?
저는.
그 이건 거예요.
아, 약간 그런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데이트 같은 걸 했어. 오늘 너무 좋았어. 막 하트 같은 거 보내.
어.
다음날 되면 연락도.
연락, 그거는 그거 어장입니다. 본인은 긴가민가 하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내 연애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 근데 주변 사람들이 다섯 명이면 다섯 명 다 그거 너 사귀는 거 맞아. 너 좋아하는 거야. 라고 확신하게 얘기하면 그건 사귀는 거 맞아. 근데 주변 사람들이 아닌 거 같아. 너 어장관리 당하는 거 같은데? 걔 너 말고 다른 애 있는 거 같아. 라고 얘기하면 백 퍼센트 맞아요. 근데 이 말이 안 들려. 내가 이 남자 이 여자를 좋아하고 있을 때는 그냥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와서 또 생각해보면 주변 지인 사람들이 정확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막 그러잖아. 야, 너 내가 그때 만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맞아. 이럴 때 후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게 어장 당했구나.
아, 예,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한번 내 얘기를 해보는 것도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오늘은 남자가 정말 여자를 찐으로 사랑하면 나오는 절대적인 행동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는데요. 만약 지금 현재 내가 이게 어장인지 아니면 내가 지금 썸인지에 대해서 헷갈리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지금 헷갈리게 하는 그 남자한테 제 영상을 한번 공유해줘봐.
뭐라고
그러면서 물어봐. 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라고요.